안녕하세요, 공인중개사 박현태입니다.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런 집은 지금 판매하고 있는 금액보다 조금 더 받아도 팔릴 것 같거든요. 하지만 건축주분은 약간 박리다매의 그런 전략을 펼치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는데요. 저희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억대 중후반부터 이번 집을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촬영하고 있는 호실은 팔 층인데요. 로얄층에 속해 있지만 방금 말씀드린 가격보다 살짝 높은 금액으로만 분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현장의 전체 이제 분양표를 보면 로얄층들이 정말 많이 빠졌고 이 팔 층 정말 좋은 호실 요거 하나 새약 나서 새로 나왔다고 하니까요. 여러분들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. 특히 이번 집은 실입주금이 아주 적은 분들도 움직이실 수 있을 정도로 금융권과 긴밀한 협의를 통해서 저희가 좋은 입주금도 맞춰놓은 상황이니까요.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이렇게 입주 조건도 좋고 금액도 잘 나온 집 빠르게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내부 영상 바로 보시죠. 자, 현관입니다. 전체적으로 깔끔한 화이트 톤 마감이 되어 있고요. 좌측에는 키 큰 장으로 널찍하게 네 짝이나 들어가 있습니다. 가운데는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이 들어가 있고요. 현관을 들어서면 좌측으로 한번 꺾여서 들어가야 거실이 보이는 구조이기 때문에 약간은 프라이빗한 요즘에 선호들 많이 하시는 구조인 것 같아요. 현관을 들어서면 우측편에 바로 보이는 게 메인 화장실입니다. 와, 정말 넓게 잘 나왔어요. 안쪽까지 깊게 나와 있는 구조이고요. 어, 해바라기 수전도 잘 나와 있고 무엇보다 이 도기류들이 전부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브랜드로 세팅을 해놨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번 집은 어, 자잘한 이런 자재조차도 정말 돈을 아끼지 않았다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바로 앞에 보이는 게 이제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. 중간방 사이즈 크기가 되네요. 너비는 제가 재보진 않았지만 거의 삼 미터에 육박할 정도로 작은 방이 잘 나왔다 라고 보여집니다. 또 거실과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정남향의 채광과 환기를 그대로 가져가실 수 있겠어요. 네, 현관 들어서서 좌측으로 돌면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한눈에 펼쳐지는 구조입니다. 자, 제가 이렇게 한번 조망해 볼게요. 거실 이렇게 널찍하게 나와 있고 우측편에 주방이 이렇게 또 널찍하게 나와 있어요. 많이들 선호하시는 디귿자형 주방이고요. 우측에 냉장고 두 대 둘 수 있는 자리까지 모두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와, 주방 정말 잘 나왔어요. <laughs> 네, 안쪽에 보시면 너비감 한번 느껴지시나요? 네, 크기도 잘 나왔고요. 어, 이런 집기들이나 이런 것들을 다 고급스럽게 마감을 한 것 같습니다. 네, 주방 부분에서 거실 부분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데 촬영하고 있는 호실 팔 층이에요. 팔 층답게 이렇게 탁 트여 있는 view를 그대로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. 높은 로얄층이라 그래서 지금 가격이 완전히 비싼 건 아니고 몇백만 원 차이 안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 남은 호실 빨리 가져가셨으면 좋겠네요. 제가 거실 끝부분에서 한번 비춰봐 드리고 있는데 지금 디피되어 있는 거는 사 인용 소파가 디피되어 있는데 제 생각에는 기역자로 된 이제 육 인용 소파까지도 충분히 가능해 보이고요. 이 너비로 봤을 때는 육십오 인치, 칠십오 인치 충분히 어, 티비 시청하실 수 있는 시청각까지 나올 것 같습니다.
네, 안쪽으로 쭉 들어가서 좌측으로 돌면 두 번째 작은 방이 보이는데요. 아, 너무 귀엽게 지금 디피가 되어 있네요. 자제분들, 어린 자제분들 놀이방으로 세팅하기에 너무 좋고요. 안방이랑 또 붙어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. 안쪽에는 이렇게 따로 어, 발코니 공간도 빼놨고요. 수전이나 이런 것들도 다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을 것 같네요. 아, 온도 조절기가 각 방마다 따로 있는 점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또 특장점은 지금 굉장히 특이한 점인데 이쪽에 손 끼이지 말라고 이렇게 방지도, 문틈 방지도 이렇게 안전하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. 굉장히 디테일한 부분을 많이 신경 쓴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안방 보고 계신데요. 지금 디피되어 있는 게 퀸 사이즈 침대인데 남는 공간이 이렇게나 많습니다. 위쪽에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. 샤시도 이번 집은 전체 다 일 등급 케이씨씨 자재를 쳐서 어, 독일은 아메리칸 스탠다드, 뭐 케이씨씨의 이런 문 마감까지 정말 디테일하게 많이 신경 쓴 집인 것 같습니다. 화장실로 지금 가는 길인데요. 앞쪽에 뭐 넓지는 않지만 이쪽 공간에 배치했기 때문에 한번 꺾어 들어가서 조금 집을 입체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수납 공간을 만드는 것 같아요. 지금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장식장 디피 하셔도 되고요. 어, 이쪽에 뭐 화장대 같은 것도 충분히 놓아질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보여집니다. 안방 화장실은 이렇게 아담하게 잘 나와 있네요. 네, 이번 집 어떻게 보셨나요? 네, 입지가 너무 좋아요. 어, 지하철역도 가까이 있고 서울과 바로 직통이 되어 있는 고속도로도 인접해 있기 때문에 어, 정말 잘 나와 있는 집 중에 하나다라고 보여지고요. 어, 이쪽에 거의 다 공장지대이고 어, 상업지대이기 때문에 이런 집들이 나오기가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쪽 동네 보시는 분들께 저희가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이 이건데, 이 집은 조금 더 가격을 높게 받아도 될 것 같은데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. 실거주하시는 분들의 만족도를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고 건축비도 많이 들었을 것 같은데 금액은 이억 원대로 저희가 다운되어 있습니다. 아, 정말 이런 로얄층을 저층이랑 비슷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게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은데 이번 집 세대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. 기회 놓치시면은 앞으로 당분간은 신축이 거의 없는 동네이기 때문에 기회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현장에서 또 뵙겠습니다.